그리고 복잡하니까 남궁형 일꾼 하면 1번, 1번 하면 일꾼 어때? 1번! 1번! 시장을 무능하고 무책임하고 빚이나 지고 하는 일 없이 세월 보내는 시장이 돼버리면 제가 일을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? 보통 이 서- 실망을 투지와 용기로 바꿔낼 수 있다면 이기는 겁니다. 그 이기는 중심에 제가 있겠습니다. 이재명, 박남춘, 남궁형, 이
아. 수고하셨습니다. 네.